상대는 285 중수입니다. 저는 284고요. 현재 34 대 37 비슷합니다. 빨간 하트는 제가 23개, 상대가 34개입니다. 상당히 많죠. 자, 저는 이렇게 빨간색 카드 가져와 있고요. 재굴림 못하고 2배, 노란색 X, 노란색 포도 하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상대는 오렌지 갖고 있고요. 노란 별 가져올 수 있고요. 포도 바꾸는 거, 그 다음에 세로줄 2개 곱하기 2, 재굴림 2번, 빨간 거 주사위 2배. 자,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상대방은 더블 다 표시가 되어 있고요. X가 많이 나와서 제가, 자, 저는 더블, 그 다음에 트리플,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 이렇게 골고루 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저는 이걸 가져왔습니다. 재굴림이 안 되기 때문에 이 토큰이 꼭 필요한데 저걸 남겨놨더라고요. 다행히. 자, 이렇게 굴렸고요. 자, 어이구, 4개나 나왔어요. 4개는 5점입니다. 5점. 5점인데 여기, 자, 여기 포도 별하고 오렌지 있으니까, 자, 51점이 됐네요. 자, 저는, 자, 요거 빨간 거 사용했고요. 자, 재굴림 다시 하죠. 자, 저도 포도는 하트가 생깁니다. 포도 하트. 자, 제가 후턴이기 때문에 아주 여유가 있어요. 자, X 표시하고요. 자, 카드, 자, 두 번 하는 걸로 노란색 두 번. 이것도 큽니다, 상당히. 자, 상대방 2번이 마지막일 것 같은데요. 자, 50점인데, 자, 62점까지 올라왔네요. 자, 62까지 올라갔어요. 저 마지막인데요. 62니까는 23 정도를 따라가야 되는데 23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? 여기 카드로. 자, 23을 따라가야 되는데, 자, 저는 일단 굴렸고요. 자, 일단 X는 없애야 되니까 굴렸습니다. 자, 먼저 카드 써야겠죠? 자, 먼저 빨간색, 자, 오렌지 당 3점인데 9점 추가됩니다. 9점. 요것만 9점 추가돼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요거는 종류마다 2점이니까는 하나, 둘, 셋, 네 종류 한 8점 추가되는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풀하우스는 5점인데 곱하기 2니까 10점입니다. 이렇게 계산을 딱 해서 했더니, 자, 10점에다가 뭐 오렌지나 뭐 이런 것도 점수가 되죠. 오렌지가 아니라 저기 포도 같은 경우도 점수가 되니까 이렇게 되네요. 포도는 두 번 점수가 되니까는 자, 4점 더 추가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70대 62, 73대 62 이렇게 되네요. 자, 좀 저는 졌는 줄 알았는데, 자, 빨간색 카드 막판에 이용해서 점수를 확 얻었네요. 20점 넘게 얻는 바람에 이렇게 됐네요. 20점이 뭔가 한 30점 얻은 것 같으네요. 자, 마이앰즈 2인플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